무더운 날씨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새벽에서 계속해서 사도행전을 살펴보고 있는데 사도행전에서 보여준 모습이 성령 충만한 모습이지 않습니까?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성령 충만함이 가득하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더운 여름보다 더 뜨겁게 성령으로 충만한 연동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2023년이 벌써 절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벌써라고 생각할 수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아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딱 반을 지나는 이 시점에서 2023년을 되돌아보신다면 어떠한 마음이 드십니까? 연초부터 계획한 것들을 꾸준하게 이루어가는 것들이 있을 것이고, 예를 들면 우리 데바르카 성경 통독을 하고 있죠. 네, 몇 분께서 이렇게 눈동자가 심히 흔들리시는 거 보니까 도중에 포기하신 <laughs> 분들이 계신 것 같기도 한데 괜찮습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또 다시 또 읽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또 여러 가지 이유로 잠시 미루거나 또 멈춘 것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또 전혀 뜻하지 않는 일들이 생겨서 아예 포기하고 있는 것도 있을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연동교회 처음 왔을 때부터 입버릇으로 이렇게 달고 이야기했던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아, 진짜 살을 빼야 하는데. 네. 이 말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한 몇천 번 정도는 한 것 같습니다. 만나는 사람들 앞에서 아, 저 진짜 살 빼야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연동교회 처음 시작할 때 저의 몸무게가 70대 초반이었습니다. 네, 별로 놀라지는 않으신 것 같은데, 지금은 최근에 몸무게 쟀을 때 이제 80kg가 조금 이렇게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무튼 <laughs> 근데 그렇게까지는 안 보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살을 못 빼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 살 뺀다는 다짐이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동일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에 이 자리에 설 때는 조금 더 빠진 모습으로 좀 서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렇다고 꼭 실패한 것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올해부터 이제 장년부에서 유년부에서 <laughs> 장년부를 섬기고 있는데, 장년부를 맡으면서 스스로 다짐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 장년부 어르신들을 저희 할아버지와 할머니와 같이 잘 섬겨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오늘 이제 장년부 어르신들이 좀 많이 보이시는데 어떻게 저의 진심이 잘 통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년부 어르신들이 저를 보면 너무 귀여워해 주셔요. 네.
진짜예요. <laughs> 진짜로 저를 너무 귀여워해 주시고 사랑스러워해 주십니다. 저의 진심이 통한 것 같은데 때로는 또 아들처럼, 때로는 손자처럼 장년부 어르신들 앞에서 재롱을 이렇게 떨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몸과 마음을 다해 우리 장년부 어르신들을 최선을 다해 섬길 계획입니다. 참고로 저희 장년부 예배는 주일 오전 11시 20분부터 11시 10분까지 여기 드보라의 방에서 드려집니다. 10시 10분까지 드보라의 방에서 드려지는데 주일날 오고 가실 때마다 꼭 방문하셔가지고 우리 어르신들 손도 잡아드리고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마음에 감동이 오시면 빈손으로 오지 마시고 맛있는 간식도 사다 주시면은 언제나 환영하는 마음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계획한 것이 잘 될 수도 있고 또 잘 되지 못한 것도 있을 것입니다. 또 우리 가운데 좋은 추억으로 남고 또 좋지 못한 추억으로 이렇게 쌓였을 수도 있습니다. 지난 6개월만큼 우리는 또 앞으로 6개월을 살아가야 합니다. 물론 살을 빼는 것도 중요하고 계획대로 살아가는 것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스스로의 신앙을 점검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너무나 당연하고 익숙해서 그냥 지나치고 있지는 않은지 이 시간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남은 2023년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다시금 생각해보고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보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종말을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교훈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과 역사의 끝에 일어날 표징들을 이야기하시면서 종말할 때에 어떠한 자세와 어떠한 준비를 해야 할지 분명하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의 입장에서 보면 이와 같은 가르침은 조금 황당했을 수도 있습니다. 영광의 자리에 앉으실 예수님을 따랐기 때문에 자신들 또한 영광의 자리에 앉지 않을까 생각했을 것이고, 또한 지금까지 걸어왔던 길보다는 좀 더 쉬운 길을 걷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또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 역시 로마의 식민으로부터 벗어나게 할 메시아, 구원자가 왔다고 환호해야 할 그 순간 찬물을 끼얹는 것 같은 가르침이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당시 제자들 그리고 사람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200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여전히 유효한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당시 가르침이 끝났더라면 조금은 부담 없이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겠지만 지금 이 시간 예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영적 경각심을 갖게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깨어있으라 그리고 기도하라 라는 말을 너무 많이 듣고 보아서 별다른 감흥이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네, 아직 설교의 초반부인데 벌써부터 눈을 감고 계신 분들도 계신데 저의 목소리를 듣고 주무시는 것이 보통 쉽지는 않아요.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 깨어 있으라 이 말은 잠에서 깨어 있으라는 것이 아니겠죠. 제자들과 사람들 역시 진리를 깨닫지 알지 못했기 때문에 영적으로 민감하지 못했습니다. 그리하여 장차 다가올 마지막 때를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예수님께서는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서 따랐던 제자들의 모습도 지금 우리의 모습과 별반 다른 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에 대해 그 방법과 그 답을 모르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방법과 그 답을 우리의 삶 속에 잘 적용하고 있는지 질문을 던진다면 그 질문에서 우리는 자유롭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방법과 답으로 왜 깨어 살아가야 하며 어떻게 깨어 살아가야 하는지 우리 오늘 본문을 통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조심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누가 가장 잘 알고 있을까요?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사람들 앞에 경건한 척 우리의 신앙을 속일 수도 있지만 스스로의 모습은 절대로 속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 좌우 앞에 앞뒤에 계신 분들의 모습이 어떠하십니까? 성령 충만해 보이십니까? 네, 역시 장년부. <laughs> 네, 역시 장년부입니다. 네, 꼭 이렇게 보라고 하면 의심의 눈초리로 아, 저 사람이 성령 충만한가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네, 그렇게 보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 잠시 눈을 감고 우리 스스로 한번 점검해 보기를 바라봅니다. 나의 안에 무엇이 담겨져 있고 무엇을 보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주변의 사람들을 속일 수 있지만 내 스스로는 절대로 속일 수 없습니다.
자, 이제 눈을 다시 뜨고 보여지는 모습으로 주변의 사람들을 속여 믿음이 좋은 척, 신앙생활을 잘하는 척 할 수 있지만 내 안에 있는 성령님과 내 스스로는 절대로 속일 수가 없습니다. 깨어 살아가기 위해서는 나의 신앙을 객관화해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의 시선을 의식하기 전에, 남의 시선을 의식하기 전에 스스로의 신앙을 점검해보고 무엇을 조심하며 살아가야 하는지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만약 스스로의 신앙을 점검하지 못하면, 객관화가 되지 못했다면 삶의 자리에서는 그 다음 구절에 보시면 방탕함과 술 취함 그리고 생활의 염려로 인하여 영적 민감성이 떨어지게 된다고 오늘 말씀에서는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방탕함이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 모습들이 있을 텐데 대표적으로 음란한 모습, 또 도박이나 게임, 마약, 그리고 비트코인 등과 같이 무절제의 삶으로 마음을 둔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방탕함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에게는 아주 가까운 친구가 한 명 있습니다. 작년 이맘때쯤에 그 친구를 만나서 이렇게 밥을 먹고 있는데 그 친구가 갑자기 표정이 어두워지면서 요즘 너무 힘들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유를 이제 꼬치꼬치 해서 물어보니까 그 친구가 이야기하는 게 비트코인을 하기 시작했다고 이야기합니다. 비트코인을 하는 자체가 문제가 아닌데 그 친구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눈을 뜰 때나 화장실에 있을 때나 일할 때나 잠잘 때마저도 계속해서 비트코인 생각만 한다는 것입니다. 비트코인을 하면서 돈을 잃어버리는 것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잃게 되는, 신경 쓰지 못하게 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었다고 저에게 털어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는 모았던 돈의 일부를 날렸지만 그 돈을 통해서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다고, 값진 시간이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세상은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즐겁고 행복하고 신나게 하는 것들이 우리를 얼마나 많이 유혹하고 있습니까? 이와 같은 방탕함 안에 우리 스스로 경계하지 않는다면 영적인 무감각에서 빠져나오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다음으로는 술 취함입니다. 술을 마시는 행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술에 취해서 혀가 꼬이고 몸을 가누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나아가 술을 취한 사람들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기억하지 못합니다. 한마디로 말해 필름이 끊겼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방탕함과 술 취함을 비슷한 모습으로 볼 수 있는데 문제 앞에서 절제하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무절제함으로 인하여 술로서 문제를 일으켜 삶의 자리가 무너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또 이른 아침에 우리는 새벽 예배를 나오는데 그 사람들은 집으로 귀가하는 사람들이 많이 보이지 않습니까? 스스로 조심하지 않으면 유혹의 자리에서 벗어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안 그러면 좋겠지만 혹시나 술을 마셔야 할 상황이 온다면 오늘의 말씀을 꼭 기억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생활의 염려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방탕함과 술 취함보다 우리의 생활에 더욱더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오늘 기사를 하나 봤는데 기사의 제목이 진짜 미쳤나봐. 마트 장보러 간 엄마의 한숨, 장바구니 물가 여전입니다. 계속해서 치솟는 물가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질이 적으면 적은 대로 어려움을 겪고 또 물질이 많으면 많은 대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생활의 염려이지 않습니까? 단순하게 물질뿐만 아니라 우리의 건강의 문제, 또 우리의 자녀의 문제, 여러 가지의 문제들이 끊임없이 삶의 자리에서 우리를 염려하게 만듭니다. 삶의 자리가 더 크게 보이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을 되돌아볼 수가 없습니다. 당장 해결되지 않고 크고 작은 문제들로 인하여 신앙을 돌볼 여유가 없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또한 방탕함과 술 취함을 못지않게 우리 스스로가 주의해야 할 문제들입니다. 이 세 가지의 문제들을 우리의 마음을 둔하게 만들 뿐 아니라 우리의 영적 상태를 무감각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스스로 주의하며 깨어 있으라 라고 말씀을 하셨을까요? 데살로니가 5장 2절에 보시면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다. 종말의 때가 언제 오게 될지, 주님이 언제 다시 재림하게 될지 알지 못하고 알 수 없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깨어 그때를 기다리며 준비해야 합니다. 술에 취한 사람들은 목표점을 정확하게 보지 못하고 목표를 향해 똑바로 걷지 못합니다. 과도한 욕망으로 마음이 빼앗기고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빼앗긴 사람들은 사람들의 관심은 오로지 자기 자신의 삶의 문제에만 있습니다.
주님의 날이 분명하게 임하게 된다고 하지만 눈앞에는 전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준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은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고 집중하게 하기보다는 즐겁고 행복한 것, 나의 삶의 문제를 더 부각시킵니다. 마태복음 25장에서는 열 처녀의 비유가 있습니다. 이 비유 또한 오늘의 본문 말씀과 아주 비슷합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신랑이 올 때까지 등과 기름을 준비하여 기다리지만 미련한 다섯 처녀는 신랑이 온다는 소식을 듣게 돼서야 그제서야 기름을 준비합니다. 결국 기름을 간 사이에 혼인잔치가 열리게 되어서 미련한 다섯 처녀는 그 잔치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결론과 같이 13절에서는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왜 우리는 기다려야 할까요? 35절을 보시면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슬기롭게 잘 준비하는 자들에게나 미련하게 준비하지 못하는 자들에게나 동일하게 주님의 때는 임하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살아갈 때 어떤 사람은 방탕함으로 또 어떤 사람은 술에 취함으로 살아갑니다. 또 어떤 사람은 생활의 염려로 인하여 주님의 때를 바라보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자리에 나와 예배를 드리고 있는 우리는 적어도 깨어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는 자들이지 않습니까? 오늘 드려지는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신앙을 다시금 점검해 볼 여유가 있고 그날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우리가 모이지 않았습니까? 신앙의 깊이, 믿음의 연수, 또 직분을 떠나 우리 스스로 깨어 살아가야 할 영적 민감함이 간절히 필요한 때입니다. 그래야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 기회를 반드시 잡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종말의 때와 재림을 기다리는 자들에게 어떻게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까? 영적 각성과 대안에 대해서 36절을 통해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하시니라. 너무나도 익숙하고 뻔한 해결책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른 특별한 무언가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방탕함, 술 취함, 그리고 생활의 염려에서 벗어나기 위해 항상 깨어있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렇게 항상 깨어야 한다는 것은 기도를 하기 위함입니다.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는 것은 삶의 자리에서 낙심하지 않는 것이고 믿음을 지킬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과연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것이 과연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저는 결코 쉽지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난 4월 철야 기도회를 하기 위하여 강화 수양관으로 떠난 적이 있습니다. 이제 어렸을 때 부모님을 따라 기도원을 간 적은 있지만 성인이 된 후에는 오랜만에 정말 기도원에 가서 철야 기도를 했습니다. 다녀오신 분들도 알겠지만 정말 은혜스러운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물론 철야 기도를 하며 잠을 자기도 하면서 비몽사몽간에 기도를 하기도 했지만 그 기도의 자리를 확보했을 때에 내가 하나님과 더 가까이 관계를 맺는 것을 스스로 느끼게 되었습니다. 사람마다 차이가 있겠지만 기도의 자리를 확보하지 않으면 저는 기도하는 것이 참으로 어렵습니다. 특별히 새벽의 자리가 그렇습니다. 새벽 예배에 나오기 위하여 노력하고 나왔을 때 비록 잠을 잘 수는 있지만 그 기도의 자리에 있을 때 주님과 더욱 밀접하게 관계를 하지만 침대 위에서 기도를 하게 되면 항상 잠이 드는 저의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뻔한 답이지만 또다시 기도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 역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결코 예수님도 기도를 소홀히 하지 않으셨던 그런 분이었습니다. 이처럼 기도의 자리를 지키지 않고는 절대로 영적으로 우리가 깨어 살 수 없습니다. 교회에서 가장 습관적으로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너를 위해 기도할게. 우리 함께 기도하자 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말한 만큼 실제로 우리가 얼만큼 기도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깨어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대화인 기도의 시간을 반드시 확보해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의 양이 쌓일수록 방탕함과 술 취함 그리고 생활의 염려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연동의 가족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이 너무나 익숙하고 너무 뻔해서 더 이상 우리에게 감동이 있지 않습니까? 2000년 전의 약속이 지금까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와는 별개의 말씀이라고 생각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방탕하게 술에 취해 살아가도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 문제는 오늘 일이 아니라 내일 일의 문제야 라고 미루고 있지는 않습니까?
기도의 자리 말고도 또 얼마나 우리를 즐겁게 하고 행복하게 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까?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하는 시간보다 드라마나 예능을 보는 시간이 더 많을 때도 있고, 기도에 앞서 몸이 먼저 나가 일을 하며 행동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요즘 제가 새벽 예배를 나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새벽에 맞춘 알람이 소리가 얼마나 큰지 가끔은 핸드폰을 끄고 싶을 때도 있습니다. 5분만, 10분만 더 자다가 때로는 늦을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기도의 자리를 지켰을 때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가짐이 다르게 하루를 시작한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나에게 맞춰진 시선이 점점 하나님께로 옮겨져 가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새벽 예배에 나오면 진짜 몸이 피곤합니다. 하지만 영은 점점점 깨어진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또 오늘 특별히 예배를 드리고 뒤에 앉아서 기도를 하는데 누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떤 분께서 우리 사역자를 위해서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하시는 그 모습을, 그 기도를 일부러 엿들은 것은 아닌데 그 기도를 얼마나 감동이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깨어서 우리 연동의 가족들을 위해 기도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매일같이 얼마나 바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이 정말로 존경스럽고 그리고 자랑스럽습니다. 마음이 지치고 힘들었겠지만 오늘 이 자리를 찾으시고 또 새벽의 자리를 찾으시고 또 기도의 자리를 계속해서 확보해 나가는 것이 우리 스스로 깨어 살아가기 위함이 아닙니까? 세상은 계속해서 더 즐겁고 더 행복하고 더 가치 있는 것을 하라고 유혹하지만 적어도 이 시간에 나온 우리만큼은 주님 앞에 깨어 살아가기 위해 모이지 않았습니까? 우리 스스로 그리고 연동 가족들에게 도전하기 원합니다. 항상 기도로 깨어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됩시다. 몸과 마음이 지쳐 힘들지라도 함께 그 기도의 자리를 절대 놓치지 맙시다. 꼭 지각하지 말라고 하면 다음날 지각하게 됩니다. 새벽 예배를 얘기를 했는데 내일이 두렵습니다. 나오지 못할까 봐. 하지만 새벽의 자리 지금의 인원보다 내일 그 자리에 더 많은 분들이 함께 나와 남은 2023년을 깨어 살아가는 연동의 가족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늘 스스로 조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방탕함과 술 취함, 생활의 염려가 아닌 주님 앞에서 항상 바로 서고 항상 기도로 깨어있는 삶을 살아가는 연동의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